자, 데일리 1, 2, 3, 4부터 할게요.
수정하고 있으면 되나요? 여기 할 거 없어요.
할게요. 자, 1, 2, 3, 4번은 앞에서 같이 풀어보도록 하고 나머지 문제들은 따로 질문할 수 있도록 하세요. 데일리 1번. 1번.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래프 한번 그려줄까? 짠, 짠. 마 1, 1, 2인데 1 기준으로 마이너스 1까지 있네요. 그래서 쭉 1로 오다가 닫혀있고 여기에 열려있고 또 닫혀있고 그 다음에 열려있고 열려있고 짠! 요거 점 여기 찍혀있네. 그 다음에 여기서 시작해서 쭉 올라가는 놈이 y는 fx. 자, 근데 기역, 니은, 디귿이 있어. limit 기역 x가 1로 갈 때 fx 플러스 f의 마이너스 x를 보고 싶어, 그제? 에? 자, 그럼 먼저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야지만 존재하는 거라고 했으니까 x가 1 플러스일 때랑 x가 1 빼기일 때를 동시에 봐야 될 거야. 자, 1에서의 우극한 얘는 구할 수 있죠? 1에서의 우극한 얼마? 1에서의 우극한 얼마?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얘는 어딜 봐야 될까? 살짝 고민이 돼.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었다는 얘기 뭐야? 뭐에 대해 대칭? 그치? y축 대칭이지? 그럼 봐봐. 내가 1에서의 우극한을 봤었다 라고 한다면 이걸 y축에 대칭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을 봐야 되는 거네. 이해됨? 따라서 얘가 마이너스 1, 그럼 얘는 뭐야? 1 되네요. 그죠? 이해돼? 응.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니까 이 극한값은 그쵸?
자, 1에서의 좌극한, 그럼 이제 어디를 본 거야? Fx는 이 왼쪽을 본겨. 그리고 이걸 y축에다 대칭하면 이건 어느 쪽으로 봐야 돼? 이거의 우극한을 봐야 되는 거지, 그지? 1 빼기일 때. 그럼 얘는 0, 얘도 0이네? 그럼 0 더하기 0이니까 이 값은 0 될 거 아니야. 그럼 기역에는 극한값 존재해요, 안 해요? 우극한 좌극한 같으니까 존재해요. 이렇게 된 거다, 그지? 자, 그럼 니은번은 방금 1에서의 좌극한 우극한 했잖아. 얘가 마이너스 1, 얘가 1 해가지고 0 됐는데 얘는 둘 다 0 플러스 0 해가지고 0 된 거잖아, 그죠? 근데 곱해봐. 마이너스 1 곱하면 0. 같아 달라? 달라요. 따라서 니은은 1로 갈 때, 그지? 니은은 그래서 땡 이렇게 된 거야. 응? 디귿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 이상한 놈이 있네. 1 플러스 x 곱하기 f 1 마이너스 x 라고 했어요. 자, 두 가지로 나눠서 봐야겠죠? limit x가 0 플러스일 때랑 x가 0 빼기로 갈 때로 나눠서 봅시다. 자, 그럼 얘는 f 1 플러스 x가 있는데 x가 0을 향해 다가가는데 0보다 큰 놈, 작은 놈? 큰 놈. 그러면 1보다 큰 놈이겠어, 작은 놈이겠어? 1 플러스 x인데 x가 양수니까 큰 놈이 되는 거예요, 그지? 그 얘는 1에서의 우극한을 봐야 된다고? 1에서의 우극한 하면 얘는 마이너스 1 될 것이고, 더, 곱하기인가? 곱하기 f 1 빼기 x. 자, 근데 여기에서는 x를 뺐잖아. 1에서 x를 뺐어.
1의 좌
그 얘는 얼마예요? 0 되겠죠, 그죠? 곱하면 얘가 0 된다. 이렇게 나올 거야. 이번에는 1 플러스 x 곱하기 f 1 마이너스 x인데 x가 0 좌극한이란 말은 0보다 작다, 음수다 이 얘기야. 그럼 1 플러스 음수, 1 플러스 음수니까 얘는 1에서의 좌극한을 왼쪽에서 보란 얘기야, 그지? 그럼 얘는 0 될 것이고, 반대로 0에 마이너스 개념 붙었는데 앞에 마이너스 또 있으니까 플러스 개념으로 바뀌는 거야, 그지? 그러면 0에서의 우극한 하면 얘 또 마이너스 1 되네요. 그럼 0 곱하기 마이너스 1도 사실 뭐예요, 그냥? 0이네요. 그럼 우극한 좌극한이 0, 0 같아요. 존재하겠죠. 그래서 기역 존재, 디귿 존재, 니은 안 존재 해서 기역 디귿 몇 번? 4번을 골라주셔야 돼.
Got it. Got it. 2번. 2번 꼭 풀어줘야 되는 건데 2번 틀렸어. 2번. 2번 중요하다고 했죠? 시험에 자주 나오는 조건. 무한대로 가는 놈도 있고 0으로 가는 놈도 있고 그때 F3의 값 fx 구하시오 라는 문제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짠 3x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5 분의 fx 마이너스 x 제곱. 별거 없어. 얘가 3분의 1 되고 싶어. And 두 번째 조건은 limit x가 0을 향해 갈 때 x, x 플러스 1 인수분해까지 했어요. Fx의 극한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라는 조건 주어졌어. 어허. 먼저 자, 분모 어딜 향해 다가가? X가 무한대로 가면 그치, 무한대로 가지. 그 무한대분의 어쩌고가 수렴했어. 그럼 얘도 어떻게 돼야 돼? 무한대로 가야겠지? 어. 근데 분모가 몇 차? 2차식이야. 분자도 몇 차? 2차식. 근데 최고차의 계수비가 3분의 1 나왔어. 그럼 얘가 3이면 얘는 1 나와야겠지, 그지? 근데 fx만 물어본 게 아니라 fx-x제곱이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즉, 미안, 잠깐만.
x제곱.
fx-x제곱이 x에 관한 2차식인데 최고차의 계수가 1 돼야 된다고. X제곱 플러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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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결론적으로 fx는 어떻게 돼 그러면? Fx는 2x제곱 플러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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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맘대로 있을 거라고. 이해되나? 어. 근데 말이야, 얘가 분모 x에다 0 대입하니까 뭐야? 0이요. 뭐 때문에 문제가 돼? x 때문에 문제가 돼? x 플러스 1 때문에 문제가 돼? X 때문에 문제가 생겼어. 왜? 분모가 0 되면 발산해버렸잖아 보통. 그럼 0분의 0꼴 돼야지 마이너스로 수렴할 수 있는 거지. 분모가 0이면 분자가 0이다. 그 개념 이용해야겠어? 그럼 여기 x 없애줘야 되면 fx도 뭘로 나눠 떨어져야 돼? 얘도 x로 나눠 떨어져야 된다 이렇게 했잖아. 최고차 계수가 2니까 2x까지 쓰고 나면 나머지 모르니까 알파, 이 알파를 구하자. 지난 시간 설명했어, 그지? 그럼 대입해서 정리해보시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짠 x, x 플러스 1 분의 x, 2x 플러스 알파가 마이너스 1로 수렴하고 있네. 그럼 약분되고 x에다 0 대입했더니 1분의 알파가 마이너스 1, 알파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었겠네. 이렇게 된 거야. 이해되시나? Fx 나왔어. 3번. 3번을 좀 많이 당황해서 틀렸을 거야. 근데 센스 있는 놈 또 맞췄어. Wow.
어이씨, 여태까지 제곱근만 알려주시다가 세제곱근 나온 반칙 아닌가요? 물론 반칙이긴 하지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능히 할 수 있더라. 세제곱근 루트 x 세제곱 플러스 ax 제곱 마이너스 세제곱근의 x 세제곱 마이너스 ax 제곱 b 2로 수렴해요. 얘는 x가 무한대로 가고 세제곱근 있는다고 해도 무한대로 가겠지, 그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잖아. 그럼 뭘로 바꿔줘야 돼? 무한대 분의 무한대로 바꿔야 되지, 그지? 근데 너네가 이게 제곱근이면 어떻게 해? 합차 공식 이용해서 그냥 루트 풀어줬잖아. 세제곱이면 어떻게 하면 될까? 세제곱 공식 이용하면 되지? 어? A 빼기 B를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만들고 싶어. 뭐가 필요해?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제곱 따위가 필요하다라는 거 알면 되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얘는 띵띵띵 분자 분모에 뭔가를 곱하겠는데 그게 요놈 될 거라고. 이해되시나? 딴딴. 이게 얼마였더라? 그래. 집에 가고 싶죠. 지긋지긋해서. <laughs> 다 했어요? 그래. 문제는 어디서 풀 거야? 언제 풀 거야? 집에 가서 풀어올 거야? 수요일 날 12시에요. 알겠죠? 셔틀도 있어요? 왜? 안 올 거야? <laughs> 자, 그래서 그 결론, limit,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이냐. X가 무한대로 갈 때, 짠! 나 이 세제곱근을 풀어주려고 어떤 놈을 곱한 거니까 빼기로 나올 거야. X 세제곱 플러스 ax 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ax 제곱이 나오겠지, 그지? 그 다음에 루트 그냥 이거 그냥 large A, large B라고 하면 안 될까? 너무 귀찮아서, 그지? 그러면 여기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제곱이 있을 것 같아. 왜 이렇게 할 수 있나? 어차피 나는 맨 나중에 할 게 뭐야? 최고차항의 계수비를 볼 거 아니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면, 그죠? 아하. 그래서 굳이 저걸 다 전개할 필요 없는 것 같다고. 얘가 얼마? 2예요. 자, 그랬더니 어때? 세제곱항은 사라졌어. 그럼 얘 계산하면 뭐야? 2ax의 제곱이 되죠. 그죠? 자, 분자는 몇 차? 2차. 그럼 분모도 2차겠네. 왜 2차인지 볼까?
루트 세제곱근이면 1차랑 똑같은 거잖아. 그지? 걔를 제곱하면 2차일 거 아니야.
네.
오케이? 그러면은 a 제곱했을 때 최고차의 계수는 얼마겠어 그냥?
1.
1 플러스 얘랑 얘랑 곱했어. 최고차 계수 뭐겠어? 1.
1.
그죠? 얘 제곱했어. 최고차 계수 뭐야? 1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오케이? 따라서 얘가 뭐랑 같다? 3분의 2a와 같겠다. 최고차항의 계수비. 그러므로 a 값 얼마 나온다? 3 나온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응? 오케이. 마지막.
AB가 왜 1 나와요? 그 둘이
얘랑 얘랑 곱하면 안에 있는 거 곱하는 거죠?
안에 있는 걸 곱해야 돼요. 더하는 거 아니에요?
왜 도와줘? 미쳤어요? 제정신이에요? 곱해야죠. 그죠? 어? 야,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루트 A, B지. 누가 이걸 더하나? 그지? 이거 좀 편집하고 싶다. 야. 이거 부끄럽다. 야.
1 더하기 1 더하기 1이 최고차항의
계수비만 한 거야. 어. 나머지 어차피 다 0대 사라지니까. 그지? 자, 4번은 의외로 많이 잘 풀었어. 잘 하더라고, 4번. 자, 어쩌고 저쩌고 있는데 결론은 뭐야? T가 1 플러스로 갈 때 넓이의 비율을 구하시오. 삼각형 PAB의 넓이를 ST, PQA의 넓이를 TT. 어? TT? TT? 예. TT? 예. 미안해. A점 1,1이래요. 그리고 점 P가 있는데 얘는 대략 쫙 이렇게 된 놈이고 P, Q, B 해서 삼각형 직각이래. 아주 귀중한 조건이 주어졌어. 짠, 짠, 짠. 예. 넓이의 비율. 이게 수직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어차피 그럼 요 넓이는 이 길이 곱하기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 길이 곱하기 요 길이 <laughs> 곱하기 2분의 뭐 삼각형이니까, 그지? 어? 어. 점 P를 뭐라고 뒀니?
컴마.
P를 T, 아주 친절하게 T, 루트 4t 빼기 3이라고 주었어요. 맞아. 다음 점 A점의 좌표는 1,1 주어졌고 점 B는 그럼 얼마일까? X축 위에 있는 점인데 수선으로 내렸으니까 얘는 1,0 되겠지. 점 Q는 뭐겠어? Y좌표가 얘랑 똑같을 거니까 루트 4t 빼기 3 뭐 콤마? 0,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예요? T죠, T. T. 요 높이는 이 전체 높이가 루트 4t 빼기 3인데 요 높이는 1이니까 이거 빼면 되는 거잖아, 그지? 따라서 요 놈의 길이는 루트 4t 빼기 3 빼기 1 뭐 따위가 될 거야. 다음 요 길이는 1 주어져 있어. 높이 1. 그럼 이 길이는요? 요 길이가 1이잖아, 그지? 따라서 t에서 1 뺀 거. 다 나왔네. 예. 해서 삼각형 PAB의 넓이는 식으로 표현해 보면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되나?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이거 한 거야. 삼각형 PQA의 넓이는 2분의 1 밑변의 길이 t 곱하기 높이 루트 4t 빼기 3 마이너스 1 요거네, 그지? 그럼 이거분의 이거 해주면 2분의 1 어차피 사라지고 limit t가 1 플러스로 갈 때 이거분의 이건가? 아. T 빼기 1 분의 t 곱하기 루트 4t 빼기 3 마이너스 1 유리화시켜서 계산하시면 약분돼 사라지고 1 대입하면 1 플러스 1분의 1이니까 2분의 1 나오나? 아닌가? ST분의 TT 거꾸로 했나요, 나? PAB 요거 분의 이건가? ST. 어우, 거꾸로 했네요, 젠장. 어? 맞나? <laughs> 아, 헷갈려, 씨. 자, PAB가 이거고 이거 PQA. 맞아. 4루트 3 계산하시면 루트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t 플러스 1이 사라지고 t에다 1 대입하면 1 플러스 1분의 왜 거꾸로 나왔지? 뭘 잘못했게?
1 곱하기 t 빼기 1 곱하기 2분의 1. 분모. 분자. BQA를 TT. 맞죠? 얘는 분자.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t 곱하기 높이가 이거 빼기 1.
그냥 계산해서 틀리신 거 아니에요?
나 계산 틀렸니? <laughs> 자, 똑같아.
보기는 똑같은데.
자, 그러면 계산해보자, 직접. 얘는 limit t가 1 플러스로 갈 때 t 빼기 1 곱하기 루트 4t 빼기 3 플러스 1 분의 t 곱하기 4t 빼기 4. 이 4를 계산 안 했네요. 그죠? 이거 4로 묶어주면 t 빼기 1 되잖아. 그지? t 빼기 1 약분돼 사라지고 t에다가 1 대입하시면 1 플러스 1 분의 4 해가지고 2 나오네요. 계산 안 하고 하다가 역시 망했어요. 자, 4번까지 됐어.
이거 싫어.